모실게요.
예, 오셨어요.
처방전네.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오셨어요?
장염기가 좀 심해가지고
예, 어떻게 불편하세요?
설사 많이 하고요. 좀 뭐라 해야 되나, 몸에 다 찌릿찌릿하면서 식은땀 많이 나고.
체온 한번 재주세요.
어, 육 도 사요.
예.
쟀어요.
엄청 추웠거든요, 어제.
예, 며칠 정도 되셨어요?
어제부터 그랬어요.
음. 뭐 특별히 기억 남는 음식 있어요?
엊그제 저녁에 그 돼지고기랑 마늘 좀 먹었는데.
날거 먹은 건 없었어요?
네, 나 이거 마늘은 근데 아예 안 구워 먹었거든요.
예. 그 전까지는 괜찮았어요?
네.
음. 설사는 몇 번 정도 했어요?
한 어제 한 세네 번 하고 약국에서 약을 일단 먹었는데 그 먹은 뒤로는 안 나와요.
설사 그 다음에 안 했어요?
네.
음.
그냥 대변 자체가 안 나오더라고요.
음. 지금 배 아픈 건 어떠세요?
배는 아파요.
예, 자리 한번 누워보세요.
신발 벗고 누워보세요. 무릎 세워보시고요.
이쪽은 배 열어보세요. 이쪽 올려볼게요. 지금 배 아프신데 한번 짚어보시겠어요?
아, 그냥 꽉 차네.
제가 배 눌러서 아픈 데 있나 한번 보세요. 여기 어때요?
네, 아파요.
여기는 어떠세요?
거기도 아파.
여기도 아파요? 이쪽이 어때요?
거기도 아파.
다 똑같이 아파요? 어디 더 특별히 아픈 부분은 없어요?
가운데가 좀, 좀 덜 심한 것 같아요.
여기 위쪽으로는 괜찮아요.
네.
여기는 어떠세요?
괜찮아요.
배 한번 볼록 내밀어 보세요. 여기 아픈 데 있어요?
네.
여긴 없어요. 어. 여긴 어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배 수술한 적은 없죠?
네.
예, 내려오셔도. 이제 어제 뭐 음식 먹은 거에 뭐 단순 탈이 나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장염이 왔을 가능성이 많긴 한데, 이제 배 안에는 이제 우리가 제일 배 아플 때 걱정되는 게 이제 맹장염이 왔, 왔을 때도 똑같이 증상이 생기거든요.
네. 네.
배 아프고 몸살 기운 있고 이렇게 똑같아요.
네.
이제 장염이나 맹장염이나. 근데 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치료가 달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장염은 그냥 먹는 약 먹고 지켜보면 낫는데, 맹장염은 수술해서 이거 맹장 문제가 된 부분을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초기 증상이 똑같아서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네.
근데 이제 맹장염은 시간 지날수록 오른 전체 배가 지금 아래쪽이 많이 아픈데, 그러다가 시간 지나서 오른쪽 아랫배만 좀 더 많이 아파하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런 게 약을 먹는데도 오른쪽 아랫배가 좀 더 아파온다.
네.
그러면 조금 이제 응급실 여기 있는 뭐 건대나 한양대 이런 데 가셔서 검사를 해보시면 이제 씨티를 찍으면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배 아프다고 바로 씨티를 찍어봤자 별로 유용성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맹장염이라는 걸 진단하려면 이게 어느 정도 부어야지 우리가 씨티를 찍어서 확인할 수 있는데, 너무 초기에 검사하면 모를 수 있으니까 지금 우선 오늘 먹는 약을 드릴 테니까 약 복용하시고, 그냥 배가 괜찮아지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오른쪽 아랫배가 계속 아파온다 그러면 응급실 가셔서 한번 진료 봐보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먹는 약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루 세 번 먹는 약은 장이 조금 약간 과도하게 항진되면서도 통증이 생길 수 있어서 어, 일종의 진경제, 장을 좀 가라앉혀주는 약, 이건 빈속에 먹어도 되니까요.
네. 네.
밥 먹을, 이거 약 먹으려고 식사할 필요 없고요. 하루 세 번 약 드시고, 설사는 세 번 하고 멈췄다고 하는데 또 할 수도 있거든요.
대변이 멈췄어요, 아예.
어, 어. 그래서 예.
네, 대변이 안 나요.
이제 그래서 근데 짜먹는 게 물약을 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만약에 설사를 하면 드시면, 설사 안 하면 더 안 드셔도 되고, 오늘 또 이제 식사를 하거나 그러면 설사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짜먹는 물약은 설사할 때마다 하나씩 드시고, 설사 안 하면 안 드셔도 되고, 먹었다 안 먹었다 조절해서 드시면 돼요. 짜먹는 물약은.
아, 네.
어, 그 오늘 중요한 건 식, 응?
멀미도 계속 나요. 멀미도 계속 나요.
어, 그거 좀 가라앉게 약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먹는 거를 조절하셔야 돼요. 식사를. 그러니까 별로 배 안 고프고 장이 탈이 나면 식욕이 없거든요.
네.
근데 이거 억지로 먹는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배가 고플 때까지는 그냥 안 먹고 놔두는 게 좋고요.
네.
대신 물은 조금 드시는 게 좋은데, 탈수 방지하기 위해서 막 벌컥벌컥 먹지 말고 입안에 젖을 정도로 소량씩 해서 자주 그렇게 해서 물을 드시고 그렇게 하세요.
네. 아, 네.
이렇게 먼저 약 드시고, 어, 수액을 하나 맞고 가시겠어요?
주사는 스- 일반 뭐 엉덩이 주사 같은 건,
그거는 별로 특별히 도움될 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수액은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한 시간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음, 우선 먹는 약만 좀 드시고요. 이렇게 좀 지켜보세요. 예.
처방전 받아가세요.